중국의 1위 디스플레이 기업 찐동팡, 영문으로는 BOE가 올 1분기 실적 보고를 했는데 놀랍게도 1분기 순이익이 8천억 원 이상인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의 순이익을 올해 1분기 만에 넘어선 놀라운 실적입니다. BOE 말고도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전방적으로 높은 이익을 달성했는데 이는 코로나 특수로 인해 PC나 TV 등에 사용되는 LCD 패널의 판매가 급증했기 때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은 올해 글로벌 LCD TV 패널 시장에서 매출 기준으로 약 60%의 점유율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그 외로는 대만 18%, 한국 14%, 일본 8.3% 순입니다. 즉 중국의 점유율이 과점인 상황이라 가격 주도권에서 중국 기업들에게 끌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LCD를 만드는 입장에서 패널 가격이 올라가면 더 비싼 가격에 제품을 팔 수 있는 것이 아니냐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에서 패널을 생산하지만 삼성전자, LG전자를 통해서 TV를 제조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LCD 패널의 급격한 가격 상승은 마냥 기뻐하고 있을 수만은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50인치 LCD 패널 가격은 작년 3월에는 95달러 선이었지만 1년 뒤인 올 3월에는 177달러로 올랐습니다. 65인치 패널 가격 역시 같은 기간 175달러에서 254달러로 올랐습니다. 이로 인해 삼성전자, LG전자는 LCD TV를 팔면 팔수록 오히려 손해가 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LCD TV 시장이 워낙 치열해서 배로 올라버린 LCD 패널의 원가를 판매가에 그대로 반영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차선책으로 TV 관련 판촉 비용을 대폭 줄이는 방법으로 원가 상승분을 상쇄하고 있지만 결국 가격 인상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에 끌려다니고 있는 지금의 LCD 산업을 보면 정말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원래 LCD 산업의 최강자는 한국 기업들이었는데 코로나 직전 LCD에서 OLED 혹은 QD 디스플레이 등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에게 생산 공장을 매각한 경우가 많아 결국 지금 중국이 최대 수혜자가 되었습니다. 이는 LCD 사업 철수 타이밍이 좋지 못했다는 건데 사실 당시로서는 어쩔 수 없는 판단이기도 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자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에게 막대한 지원을 하면서 추격해오는 상황이라 도저히 버틸 수 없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2019년 LG 디스플레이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조 3천억 이상이었고 순이익은 마이너스 2조 8천억 원 이상이었습니다. 사실 그때는 이게 회사가 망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LG 디스플레이 같은 대기업에 얼마나 우수한 인재들이 근무를 하고 있겠습니까? 직원만 해도 2만 명이 넘는데 그 사람들이 1년 동안 얼마나, 정말 얼마나 열심히 일했겠습니까? 다들 직장생활 해보셨잖아요. 그런데 그 노력의 결과가 바로 조 단위의 적자라면 얼마나 힘 빠지고 황당합니까? 이유는요, LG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안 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죠. 중국 정부에서 막대한 보조금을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에게 지급하니까 한국 기업들은 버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야 삼성전자 안에 있고 갤럭시 등의 판매처도 확실하니까 버틸 수 있었지만 정말 LG 디스플레이에게 2019년은 악몽과도 같은 해였을 것입니다. 사실 지금 중국 디스플레이 시장 1위인 BOE는 2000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LCD는커녕 일본 기업들에게 하청이나 받아서 저급한 브라운관, CRT나 만들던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현대전자 하이닉스에서 갈라져 나온 하이디스를 인수하고 기술, 인력, 자료를 모두 빼돌려서 지금 같은 성장의 토대를 이룬 것입니다. 실제 BOE는 2006년 중국 현지 LCD 공장이 완공되자마자 하이디스를 부도 처리하고 철수해버립니다. 지금 와서 보면 하필이면 중국 기업의 하이디스를 매각했던 것이 디스플레이 산업의 엄청난 헤게모니를 스스로 포기한 것이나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이래서 정치는 경제를 아는 사람, 적어도 경제를 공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기본적인 지적 능력이 있는 사람이 반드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미국의 견제 때문에 좀 잠잠해지긴 했지만 중국이 한국의 LCD 산업을 빼앗았던 것처럼 이제는 반도체 산업을 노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디스플레이 구동칩, 차량용 반도체 등을 설계 및 생산하는 한국의 매그나칩 반도체가 중국 자본에 피인수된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 회사는 2004년 하이닉스 반도체가 시스템 사업부를 분리하면서 탄생한 회사인데 중국으로 매각되는 것과 관련하여 김영준 최고 경영자가 한 발언이 참 황당합니다. 이번 매각과 관련하여 주주, 고객, 임직원 모두에게 최선의 이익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매그나칩의 제3차 성장 전략을 가속화하는 훌륭한 기회가 될 것이다. 어떻게 하이디스 사태를 보고서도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떠오르는 생각은 중국 상하이 자동차에게 단물만 빨리고 버려진 쌍용차입니다. 작년 말에 또 법정관리 들어갔잖아요. 이제는 정말 청산해야 될 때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금속노조의 금자만 들어도 굉장히 피곤합니다. 어쨌든 인수 당시 상하이 자동차는 쌍용차를 잘 경영하려는 생각 자체가 없었습니다. 재투자를 약속하면서 인수를 했지만 전혀 지켜지지 않았고 기술만 유출해서 중국에서 자신의 브랜드로 차를 만들어 팔았던 거죠. 사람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닙니다. 당시에 오히려 쌍용차 직원들이 상하이 자동차의 모델을 개발해 줬습니다. 모델명이 아마 로이 350인가? 예, 그럴 겁니다. 이 때문에 여력이 없었던 쌍용차는 자체 모델을 제대로 개발할 수 없었고 결국 로이 350은 한국 출시 없이 중국에서만 생산 및 판매되었습니다. 결국 쌍용차는 이용만 당한 것입니다. 중국이 우리의 최대 수출국이기에 협력해야 한다. 이런 몽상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계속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결국 힘들게 개발한 기술들은 모조리 빼앗기고 한국 기업들은 다 망해서 국내 일자리는 파탄나고 내수 경제는 나락으로 떨어질 것이고 결국 대중국 경상수지는 엄청난 적자로 전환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이 지금 선진국이라고 앞으로도 계속 선진국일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베네수엘라 사람들은 과연 지금과 같은 상황을 예상했을까요? 특정 국가와 관계가 아무리 악화가 된다고 해도 우리 물건을 살 수밖에 없는 산업 경쟁력을 갖출 생각을 해야지 무조건적으로 잘 지내기 위해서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하면서 다 받아주면 결국에는 우리 거는 다 퍼주고 길바닥에 나 앉을 각오를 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걸 다 퍼주면 굳이 상대방이 우리를 대우해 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모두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어떤 방식으로든지 중국의 부상은 우리에게는 큰 위협입니다. 다시 디스플레이 산업으로 돌아와서 계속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에 애플 아이패드 프로 5세대 제품 출시된다는 소식 들으셨죠? 이번에 가장 크게 이슈화가 된 건 바로 뭐니 뭐니 해도 M1 칩입니다. 원래 태블릿 PC에는 보통 스마트폰용 프로세서가 들어갔었는데 처음으로 PC와 동일한 칩이 사용되는 겁니다. 처음으로 태블릿과 PC의 경계가 사라지는 어떻게 보면 매우 기념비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제품들이 계속 나와줘야 전체 시장의 기술 수준이 같이 올라가는 건 사실입니다. 특히 아직도 14나노 공정에서 11세대 CPU를 생산하고 있는 인텔 입장에서는 애플의 이런 기술 진보가 정말 뼈아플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애플 제품을 사용하진 않지만 그 뭐랄까 하드웨어 성능의 부족함을 설계와 소프트웨어 능력으로 뛰어넘잖아요. 사실 그런 게 정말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물론 애플을 인정은 하지만 앞으로도 삼성과 LG의 제품을 살 것이고 응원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짚어봐야 하는 문제는 그동안 애플은 디스플레이가 필요한 기기에는 삼성 디스플레이나 LG 디스플레이 등 주로 한국 기업들의 제품을 사용했었는데 이번 아이패드 프로에는 대만 기업을 선택했습니다. 항상 애플의 신제품에는 한국 기업이 가장 먼저 디스플레이를 공급한다는 공식이 깨진 겁니다. 안타깝습니다. 중저가에서는 중국의 추격을 받고 이제 고가에서는 대만 기업과의 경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상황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아이패드 프로에 장착된 대만산 디스플레이는 미니 LED입니다. 현재 개발된 LCD 기술의 최종 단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니 LED는 OLED하고 또 다른 개념의 제품입니다. 특징은 패널 뒤에서 빛을 내는 그 백라이트 유닛 있지 않습니까?
그 소재의 크기를 굉장히 줄였기 때문에 색 재현성과 표현력이 정말 우수하다고 합니다. 더불어 OLED보다 제조 원가도 낮고 고질적인 문제인 번인의 우려도 적다고 합니다. 제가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신형 아이패드 프로의 스펙을 보니까 이름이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이름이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니 LED, 극강의 밝기를 구현하기 위해 애플은 디스플레이 뒷면 전체에 LED를 배열했습니다. 극강이라는 표현은 정말 그 무협지에서만 나오는지 알았는데 굉장히 신선합니다. 지금 중국 총리 이름이 이극강입니다. 리커창. 자, 그럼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놀랍도록 얇은 두께의 아이패드 프로에 맞추기 위해 이전 세대보다 120배나 작은 미니 LED를 자체적으로 설계했죠. 여기에 맞춤형 광학 필름과 산강기가 빛을 더욱 효율적으로 조합합니다. 덕분에 6.4mm 두께의 외장 디자인에 이 모두를 넣을 수 있었죠. 전체 화면 밝기가 1000니트이고 최대 밝기는 1600니트라고 합니다. 저는 대체 니트가 무슨 단위인가 해서 찾아봤더니 1제곱미터에 촛불 한 개를 켜놓은 밝기가 1니트랍니다. 그러니까 1000니트는 촛불 1000개를 켜놓은 밝기라는 거죠. 애플이 자사 제품에 미니 LED를 적용하는 것은 이번이 최초인데 아마 이번 제품의 반응을 보고 앞으로 적용 모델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전망을 해봅니다. 문제는 이제 대만산 제품이 한국 제품과 비슷한 성능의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LCD 시장에서는 중국 기업들 때문에 고전을 하는데 이런 와중에 대만 기업까지 시장에 뛰어드니까 정말 막 숨이 탁 막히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희망은 OLED 패널이 대세가 될 테니까 어서 빨리 그런 날이 오기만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애플도 내년부터는 OLED 패널의 사용을 좀 더 적극적으로 늘릴 것으로 보이니까 사실 아무리 중국과 대만 기업들이 추격해 온다고 해도 아직까지는 종합적인 기술력에서 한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우세합니다. 다만 애플을 놓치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애플이 최고의 고객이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태블릿 PC의 글로벌 출하량을 보면 약 1억 8,330만 대였는데 세부적으로 애플이 5,880만 대로 37%로 1위, 삼성전자가 3,100만 대로 19%로 2위, 그리고 화웨이와 아마존이 10%, 레노버가 9% 순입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세계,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